이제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공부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의미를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역학이라고 하는 사주명리라고 하는 것이, 사주명리라고 하는 학문이 근본적으로 어디에 근원이 되어 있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다 보면 조금은 더 이제 이쪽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인데, 주역이라고 하는 이제 그 책이 있어요. 주역이라는 책이 있죠. 그래서 보통 사주명리도 주역의 바탕을 두고 주역이 확장돼서 연구를 끝하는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주명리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그 체계가 형성이 되는데, 그 체계의 기본은 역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가장 주역이라고 하는 책이고, 자, 역이라고 했을 때 꼭 주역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전 시대에 뭐 연산역도 있고, 뭐 귀장, 연산역, 귀장역, 뭐 이런 역들이 있는데, 에, 그 연산역, 귀장역 이런 역들이 에, 지금은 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없는 거지만, 아, 요 시대에 이제 은나라, 하나라 시대, 이건 이제 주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를 쓰는데, 하나는 주나라 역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나라라고 하는 은나라를 멸망, 멸망하고 주나라라는 이제 나라가 생기면서, 이때 이제 주 문왕이 나름대로 이제 역에 대한 체계를 어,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역이 지금까지 전해지는 겁니다. 공자가 나중에 가서 이제 그 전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음, 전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십이기라고 해서, 이제 이게 이제 이 앞에 있는 게 이제 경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경, 그래서 경전입니다. 그래서 주역이 경전인데, 이러한 것을 이제 체계로 만들어 이 역에 대한 부분이 이 사주 명리의 기본적인 그 시작을 이렇게 제공했던 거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선 이제 역이라고 하는 글자에 대한 뜻을 말씀을 드리자면, 역이라고 하는 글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원래 에, 동양에서는 그 특히나 중국은 상형 문자지 않습니까? 아, 상형 문자라고 하는 것은 뭘 뜻하는 거냐면, 어떤 형상을 보고 글자의 의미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겹쳐지는 걸 보고 이렇게 이제 산자를 만들었듯이 그 산이라는 의미가 어떤 형상을 대변해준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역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형상을 한 것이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그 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뭐냐면은, 아, 도마뱀, 우리죠. 도마뱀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하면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동물의 이제 여기 이제 여기가 뭐냐면 얼굴이에요. 머리예요. 머리고 여기는 다리를 형상화한 글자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이 동, 동물의 머리와 그 다음에 이 다리를 형성한 이 글자가 아, 무엇을 뜻하는 거냐? 의미가 있잖아요. 의미. 뜻은 무엇이냐? 그런데 기본적으로 도마뱀이나 칼, 카멜레온은 기본적으로 피부가, 네, 피부가 변한다. 계속 변하는데 뭐에 따라 변하냐? 주변 환경에 따라서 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변 환경에 따라서. 주변 환경에 따라서 변하니까, 어, 뭐, 다 검은 바위가 많은 데는 바위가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그 나무에 이렇게 있으면 나무 색깔로 변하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이 역이라는 뜻은 기본적으로 어떤 뜻이 있냐면 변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변한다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유추해서 말하면 세상은 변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상은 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할 때, 어, 이러한 거 하나만 깨달음을 얻어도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황 하나만 깨달아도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 부부가 사이가 뭐 죽고 못 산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결혼할 때는 분명히 그러고 살았습니다. 아, 진짜 근데 이 사랑하는 감정은 죽어도 안 변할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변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옛날에는 우리 남, 남편이 진짜 내가 무거운 것만 들어도 막 그냥, 어? 저기 뭐야, 어, 내가 들을게 뭐 이렇게 했던 그런 감정이었는데, 어, 지금은 뭐 시장 가면은 뭐 들어주긴커녕 오히려 자기 거, 어, 오히려 들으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이게 변한다라는 거죠. 이 변한다는 사실을 알면, 아, 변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서럽지가 않은데, 이 세상이 변한다는 사실을 이, 이거를 이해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변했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나하고는 진짜 이 사람은 진짜 못된 사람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그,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마음의 상처를 받고, 아, 그 사람 때문에 괜히 내가 고통스럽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변하는 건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이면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것을 그렇게 고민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어, 그러다가 또 다시 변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또 굳이 그것 때문에 힘들거나 외롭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변한다는 이 말, 이 세상은 모든 게 변한다는 걸 이 이치를 깨닫지 못하시면 그러면은 서로 그 상황이 변하는 게 서러워요. 짜증나요. 힘듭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이제 죽기보다 아, 정말 힘든 이 상황인 거죠. 그럼 난 죽어야 돼 말아야 돼. 뭐 맨날 하루에도 열 번, 열두 번씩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이치, 변한다라는 걸 알아보시면 어떻게, 이 상황이 이 정도인데 이렇게 나쁘면 더 이상 나빠질 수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좋아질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미래가, 아, 내가 미래에 좋아질 걸 알면 내가 지금 죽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인생의 이치를 깨닫는다는 거는 사실은 이 변한다는 이 말 한마디 속에서도 우리 삶 속에서 다시 한번 자기를 돌아보신다고 하면요. 지금 내가 힘들거나 막 어렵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웃을 수도 있어요. 왜? 내가 힘들거나 이러한 것은 변한다. 어디를 가나 좋은 쪽으로 변할 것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거 가지고 힘들어할 필요는 없다 라고 배워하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해서 남편이 예전에는 어, 진짜 나밖에 몰랐던 사람인데 어느 날 조금 변했다. 그래서 사람은 변한다라고 이해하니까 어, 안 변해도 문제예요. 집착합니다. 여러분들 있죠? 남편이 나만 생각하잖아요. 그럼 나 꼼짝도 못해요. 진짜 결혼하고 나면 어느 정도 그냥 아, 좀 날 싫어해줘야 돼. 모른 척 해줘야지 좋지. 진짜 연애할 때처럼요. 맨날 어디 가서 뭐 해서 맨날 전화하고 이러잖아요. 그럼 미칩니다. 그래서 요즘 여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편이 뭐냐면 퇴근하고 바로 들어오는 남자예요. 그 좋아하니까 맨날 들어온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럼 좀 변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변한다라는 이치를 깨닫고 이것만 아, 이것만 하나 알아두셔도요, 삶이 굉장히 풍요로워져요. 그러니까 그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이건 제가 하나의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지만 아무튼 이 역이라는 말이 그러한 진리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상이 변한다는 걸 한번 믿고 한번 여러분들이 또 한번 세상을 봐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세상이 또 달라질지 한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역이라고 하는 것, 사주명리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글자 하나 속에서도 깨달음이 와요. 즐거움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도마뱀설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꼭 그건 아니다라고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아, 이게 이제 날일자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월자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원래는 약간 이렇게 옆으로 썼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일월이라고 하는 것이 돼서 일과 일은 태양이요 월은 달이다. 그래서 이 일을 양이라고 보고 월을 음이라고 봐서 음양, 세상은 음양으로 변화한다라는 음양의 도를 설명한 것이 여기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아, 물론 이게 도마뱀설이 맞는지 일월설이 맞는지 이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역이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음과 양이라고 하는 어떤 그 서로 교환, 왔다 갔다 하는 상대적인 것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원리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낮이 되면 밤이 될 것이고 밤이면 낮이 된다. 아, 한번 내가 밝아지면 또 한 번은 어두워진다. 밝을 때는 어두움을 대비할 것이고 어두울 때는 밝음을 기뻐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삶에 변한다라는 개념을 깨닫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삶이 또 풍요로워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도 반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반대로 생각해갖고 지금 나 밝은 대낮인데 아우 좀 있으면 어두우면 되는데 맨날 걱정하고 근심하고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그런 거고, 어두우면 야 어두워서 이제 미치겠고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이 깨달음을 얻는다라는 건 이러한 뜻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역이라는 글자 하나는 결국 변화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음양 오행의 기본이 되는 음양 사상에 대한 부분을 설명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걸로만 끝나는 건 또 아니다라는 거죠. 역은 또 뭐냐면은 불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불역이다, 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불역이라는 건. 아, 비유를 들자면 <clears throat> 이런 거죠. 아, 도마뱀도 마찬가지예요. 도마뱀의 피부는 주변에 따라서, 아, 환경에 따라서 뭐 나무 잎 색깔이 되기도 하고 바위 색깔이 되기도 하지만 도마뱀이라는 몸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태양과 달은 아, 낮에는 태양이 뜨고 밤에는 달이 뜨지만 태양과 달이 없어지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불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원리를 말하는 겁니다. 원리. 세상에는 원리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변하지 않는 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변하지 않는 원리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냐면 그 어, 근본적인 어떤 그 뭔가를 움직일 수 있는 핵심의 어떤 요소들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역이라는 의미는 세상에는 그냥 막 지멋대로 변하는 것 같은데, 지멋대로 변하는 것 같은데 지멋대로 변하는 게 아니고 어떤 법칙에 따라서 변한다는 거예요. 그 법칙에 따라서 하는 그 법칙이라고 하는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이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 속에서 이 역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역을 공부하는 이유는 단순히 변한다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그 변하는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또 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또 어, 세상에는 변하는 것도 있는데 그 변하는 것이 그냥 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원리에 의해서 변한다. 만약에 그 원리를 깨달은다면 다음번에는 어떻게 되겠다라는 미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역을 공부를 하다 보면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왜? 이것은 일 다음에 이 다음에 삼 이렇게 간다라는 그 원리를 알면 내가 지금 이에 있다라는 걸 알면 아, 다음번에 삼이 되겠구나라고 아는 거죠. 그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이 갑자기 그냥 어, 어, 누가 신이 어, 뭐 장군님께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음? 야, 다음엔 삼이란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 아, 일 다음에 이 다음에 삼이 이렇게 되고 다시 또 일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한다는 이 법칙을 알게 되면 내가 이가 된, 이가 됐다 그러면 아, 다음번에 삼이 되겠구나. 내가 삼에 있구나. 그럼 다시 일이 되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불력이기 때문에 아, 이것을 예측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역이라는 단어 하나가 그렇죠. 또 한편으로 역이라는 말은요, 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또 뭐냐면 쉬울 이자, 역자라는 말고 쉬울 이자로 또 이게 바뀌는 거죠. 쉬울 이자라는 거죠. 쉽다라는 거죠. 세상의 원리가 진리는 그렇게 복잡하거나 이렇지 않다라는 사실인데, 쉬운 말에 진리는 평범하다는 얘기를 많이 있잖아요. 진리는 사실은 우리가 잘 관찰하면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예, 가끔씩 이제 뭐 이런 쪽 하다 보면, 아, 상담을 하러 와요. 대학교 시험에 내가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이런 거 막 물어보러 오거든요. 예, 물어, 물어, 물어보러 오는데, 실질적으로 이 물어보는 게요, 정말, 아, 자기는 알아요, 대충. 떨어진다는 거 압니다. 쉬워요. 아, 압니다. 근데도 물어보는 건 혹시나 해서 오는 거예요.
그, 그건 무슨 얘기냐면 자기 스스로 공부한 게 있고 뭐 이렇게 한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된다라는 걸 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어려운 거, 북부 떨어지는 거 맞히는 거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에? 자기가 자기 생각해보면 떨어지겠다는 걸 알아야 시험 보고 나와, 나오면 쉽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진리라는 거죠.